금척이 뭐예요? 그 자가 크기가 얼마나 돼요? 국민 중에 이거 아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다른 지역 사람들은 더 모를 텐데.
그래서 알려야 합니다. 더욱더 알려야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넘어 전 세계가 금척을 할 때까지 진안군은 노력해야 합니다. 올해 금척과 관련한 지식재산권 출원과 등록을 마칩니다. 백 퍼센트 외부인에 의존하고 있는 금척 모형단의 운영도 잘 되고 있고요. 행사도 있습니다. 몽금척무 퍼레이드 행사를 언제 할지 모르지만 한다고 합니다. 예산 팔천만 원이니 단일 종목으로 꽤 성대하겠죠. 올해 추가 경정 예산에 금척과 관련된 사업들이 눈에 띕니다. 문화 관련 예산입니다. 재작년부터 이미 사억 가까운 돈이 들어간 소설 금척이 그대로 묻히면 안 되겠다, 이런 판단이 아니었을까요? 관내 작은 도서관에는 모두 삼십 권씩 배포했는데 빌려 읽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 드라마라도 만들어야 합니다. 광고도 내보내고 영화 제작도 한번. 문화는 문화로 풀어내야죠. 그래야 컨텐츠와 스토리가 살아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에 반대하실 분도 많을 겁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는 컨텐츠인지, 그 스토리가 우리 진안을 알리는데 도움이 얼마나 될 것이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실 분도 있을 겁니다. 진안군은 조금 특이한 방식으로 풀겠다 합니다. 스포츠와 문학. 오, 특이해. 신선해, 신선해. 당구대회를 만들었습니다. 금척배 당구대회. 올해 처음 열리는 대회입니다. 어, 본예산에 쓰리쿠션 대회가 있던데 이게 별도의 대회인지는 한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무진장 쓰리쿠션 당구대회와 금척배 당구대회가, 바둑대회도 있습니다. 바둑이 올림픽 시범 종목이죠. 어, 금척배 전국 바둑대회 올해 처음입니다. 테니스 대회도 금척배로, 금척배라는 이름을 달고 첫 대회를 치릅니다. 음, 동호인 대회가 본예산에 있습니다. 이게 다른 건가요? 수많은 마이산배, 홍삼배 종목이 전국대회가 우리 진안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마이산과 홍삼, 야, 이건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없는 새로운 대회를 만들어 금척을 알리면 됩니다.
참가자에게 소설을 나누어 주는 건 어떨까요? 아니겠죠? 아, 이런 신선한 발상이 소설의 판매에 도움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혹시 기대도 안 하면서 금척을 위해 열심히 했다는 티만 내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네, 아닐 거예요. 특이한 홍보 방법에 고전적 홍보 수단도 함께합니다. 아, 금척 독후감 공모전. 총상금 팔백만 원에 빛나는, 음, 당연히 해야죠. 아, 이거를, 아, 소설 돈을 좀 더 들여서 소설 공모전을 해봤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지만, 뭐 이미 소설은 나와 있으니. 어, 그리고 어, 흔히 관광지 가면 요즘은 어, 많이들 사시나 모르겠습니다. 예, 저는 눈에 잘 들어오지 않던데 기념품도 만들 예정입니다. 디자인이 관건이긴 한데 금색자에 뭘 더 넣을 수 있을까요? 아예 진짜 금으로 고급지게 만드는 게 나을까요? 열쇠고리와 소품 등 기념품이 올해 만들어진 예정입니다. 예산은 삼천만 원. 아, 이상 예산안 심사 과정에 군이 기획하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계수 조정을 거쳐 일부는 잘릴 수도 있는 사업이 되겠습니다.